예레미야서 오십이 장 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의 열아홉째 해 다섯째 달 열째 날에 바벨론의 왕의 어전 사령관 느부사라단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을 불사르고 예루살렘의 모든 집과 고관들의 집까지 불살랐으며 사령관을 따르는 갈대아 사람의 모든 군대가 예루살렘 사면 성벽을 헐었더라. 사령관 느부사라단이 백성 중 가난한 자와 성중에 남아있는 백성과 바벨론 왕에게 항복한 자와 무리에 남은 자를 사로잡아 갔고 가난한 백성은 남겨두어 포도원을 관리하는 자와 농부가 되게 하였더라. 갈대아 사람은 또 여호와의 성전의 두 놋기둥과 받침들과 여호와의 성전의 놋대야를 깨뜨려 그 놋을 바벨론으로 가져갔고 가마들과 부삽들과 부집게들과 주발들과 숟가락들과 섬길 때에 쓰는 모든 놋그릇을 다 가져갔고 사령관은 잔들과 화로들과 주발들과 솔, 솥들과 촛대들과 숟가락들과 바리들 곧 금으로 만든 물건의 금과 은으로 만든 물건의 은을 가져갔더라. 솔로몬 왕이 여호와의 성전을 위하여 만든 두 기둥과 한 바다와 그 받침 아래에 있는 열두 놋, 놋소 곧 이 모든 기구의 놋 무게는 헤아릴, 헤아릴 수 없었더라. 그 기둥은 한 기둥의 높이가 십팔 규빗이요 그 둘레는 십이 규빗이며 그 속이 비었고 그 두께는 네 손가락 두께이며 기둥 위에 놋 머리가 있어 그 높이가 다섯 규빗이요 머리 사면으로 돌아가며 꾸민 망사와 석류가 다 놋이며 또 다른 기둥에도 이런 모든 것과 석류가 있었더라. 그 사면에 있는 석류는 아흔여섯 개요 그 기둥에 둘린 그물 위에 있는 성주는, 석류는 도합, 도합이 백 개이었더라. 아멘. 할렐루야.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새날이 시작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오늘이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행함으로 하나님을 더욱 기쁘시게 하는 복된 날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일하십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일하십니다. 이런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어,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이요, 도저히 사람의 생각으로는 이루어질 것 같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요, 그 일을 무시, 그 말씀을 무시하고 신경도 쓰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런 도저히 이루어질 것 같지 않은, 않는 그 일들이 이루어집니다. 어, 예레미야가요, 유다와 예루살렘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서 바벨론에 의해 멸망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예레미야 삼십사 장 이 절, 이 절 삼 절을 보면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는 가서 유다의 시드기야 왕에게 아뢰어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보라, 내가 이, 이 성을 바벨론 왕의 손에 넘기리니 그가 이 성을 불사를 것이라. 내가 그의 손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반드시 사로잡혀 그의 손에 넘겨져서 내 눈은 바벨론 왕의 눈을 볼 것이며 그의 입은 내 입을 마주 대하여 말할 것이요 너는 바벨론으로 가리라 했습니다. 그러면서 빨리 바벨론에게 항복하는 것이 유익이라고 했는데요. 어, 이 말을 들은 시드기야는 어떻게 했어요? 백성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이 말씀에 신경 썼을까요? 안 썼을까요? 관심을 가졌을까요? 안 가졌을까요? 왜요? 왜 이 말씀에 신경 쓰지도 않고 관심도 없었을까요? 왜요? 이 일이 이루어질 것이다. 이 말씀대로 되어질 것이라 생각하지 못했거든요. 오늘 우리도 그래요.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은요, 어떻습니까? 하나님 말씀에 신경 씁니까? 말씀이 선포되어져도 음 하고 넘어가죠. 그 말씀이 기억에 남을까 안 남을까요? 기억에 남지도 않죠. 왜요? 말씀을 듣지만 그 말씀에 관심이 별로 없어요. 얼마 지나지 않아서 잊어버려요. 전에 말씀드렸지만 다른 교회에 있을 때 어, 예배, 말, 예배 드리고 나가서 인사하면은요, 아, 목사님 은혜 많이 받았습니다 하는데요. 어떨까요? 은혜 많이 받았는데요. 다음에는 어떨까요? 똑같아요. 변화가 없어요. 뭐가 은혜일까요? 여러분, 은혜 받았다는데 뭐가, 뭐, 무엇이 은혜일까요?
오늘 와 닿았어. 그게 은혜였어. 그런데 은혜 받았다면은요, 진짜 은혜는 어떨까요? 그 말씀에 대, 대, 말씀을 대한 반응이 있는 거예요. 입으로는 은혜 받았는데 이제 삶이 변화되지 않으면은요, 아, 그냥 내 느낌에 좋았어. 그게 은혜 아니에요. 진짜 은혜는 그 말씀 붙잡고 그 말씀 의지하며 살아가는 것이 진정한 은혜 받는 삶이에요. 아, 내 오늘 조금 내 마음에 와닿았네? 그게 은혜가 아니에요. 오늘 그 예레미야를 통해서 하나님 말씀이 증거되어졌지만은 사람들 어찌해요? 전혀 관심 갖지 않아요. 왜? 유다와 예루살렘이 망한대요. 바벨론에서 망하고요. 그 성이 함락되어지고요. 이 성이 불살라질 것이다 했어요. 그건 어떻게 돼요? 믿, 믿어질 만한, 믿어질 이야기입니까? 어떻게 우리나라가 망해? 그죠? 망할 리가 없죠. 망할 수가 없죠. 그런데 어때요? 하나님 말씀하셨으면요, 조금 관심 가지고, 아, 돌아볼 거 돌아보고, 신경, 신경, 신경 쓰고, 고쳐야 될 거 고쳐야 되는데, 오늘 시드기야 왕과 유다 백성들, 그 어느 누구도요, 이 말씀을 전혀 개의치 않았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어떻게 되어일까요? 자기 마음대로 사는 거예요. 자기 고집대로 사는 거예요. 자기 하고픈 대로 사는 거예요. 오늘 예레미야가 바벨론에게 항복하는 것이 유익하다. 빨리 하루, 하루라도 빨리 바벨론에게 항복하는 것이 유익하다 했는데요. 시드기야 왕은 오히려 어떻게 해요? 그 바벨론에게 항복하는 것이 아니라 바벨론을 대적합니다. 바벨론을 배반합니다. 시드기야 왕이 누구에 의해서 왕이 되었다고요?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에 의해서 왕이 올랐어요. 그런데 어떤 조건으로? 바벨론에 충성한다는 조건으로요. 그런데 어땠어요? 이 바벨론 왕에게 배반을 합니다. 주변의 다섯 나라, 네 나라들과 연합해서 바벨론과 대적하니까 어떻게 해요? 이 느부갓네살이 이 말을 듣고 군사를 이끌고 옵니다. 그래서 이 느부갓네살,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요, 군사를 이끌고 유다와 예루살렘을 치러 올라와서 무려 십팔 개월 동안 예루살렘 성을 포위했어요. 아무리 이 예루살렘이 철옹성이라 할지라도요, 십팔, 십팔 개월 동안, 일 년 육 개월 동안 외부와의 그 왕래가 끊어진다면은 어찌 될까요?
그 안에 양식이 있다 할지라도 그 양식이 일 년 육 개월 동안 남아날까요? 어떨까요? 양식이 떨어지면은요. 그럼 물은 있어요. 물은 있는데 먹을 양식이 없어요. 어찌 될까요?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양식이 떨어지니까 어떻게, 전에 사마리아 성에서는 어떻게 되었어요? 사마리아에서는요, 성을 포위하고 있으니 어떻게 될까요? 사람이 누구, 누구를 잡아먹을까요? 자기 자녀를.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왕이 그 성전을 하면, 아니 예루살렘, 사마리아에서 시찰하는데 재판하잖아. 이 사람이 자기 아들 한번 안 내놓는다고 무슨 이야기 했더니만은 오늘은 내 자식, 네 자녀 먹자. 내일은 내, 내 자식 내놓을게 했는데, 그래 자기 자녀 먹었는데, 자식 잡아 먹었는데 다음날 어때? 이 사람이 자기 자식을 내놓지 않는 그런 일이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오늘 예루살렘에도 어떨까요? 그런 일이 있는 거예요. 그러다 어떻게 될까요? 결국 온 백성이 졌다, 항복했다. 그래서 성벽 무너진 틈을 타서 그 예루살렘을 지키던 군사들이 왕과 함께 도망을 가다가요, 그만 또 바벨론 군대에 들켰어요. 바벨론 군대에서 쫓겨 도망가다가 왕을, 왕을 지키던 군사들도 다 도망가고 흩어지고, 시드기야 왕이 바빌론 왕에게, 어, 바빌론 군사에게 잡혔습니다. 그래서 잡혔던, 이제 도망가다 잡힌 시드기야는 바벨론 앞에 끌려와서 대면에서 봤잖아요. 오늘 이제 예레미야가 예언한 대로 내 눈은 바벨론 왕의 눈을 볼 것이며 그의 입은 내 입을 마주대하여 말할 것이고 너는 바벨론으로 가리라 했는데, 붙잡힌 시드기야 왕은요, 그와 함께 붙잡혔던 그의 아들들이, 아, 아들들 죽는 것, 죽임 당하는 것을 보았고요. 결국 그, 그의, 그의 눈은 더 이상 보지 못하고 두 눈이 뽑힌 채로 어때요? 바벨론으로 놋사슬에 매여서 끌려갔다 했습니다. 그 모습이 왕의 모습이 아니라 어떤 모습일까요? 짐승과 같이 끌려갔습니다. 무엇 때문일까요? 이러한 일이 일어날 것이다 예언했습니다. 예언되어졌습니다. 그렇다면은 이러한 일이 일어날 것에 대해서 대비해야죠. 자기의 모습 고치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했어야 되는데, 이런 일 도저히 일어나지 않을 거야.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나? 그러다 무시하고 그냥 지나쳤다가 결국 이런 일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성벽이 이제 그런 어 성벽이 뚫리고 왕이 포로로 잡혀간 지 한 달이 지난 후에 바빌론 군사들이요, 예루, 예, 예루살렘에 들어와서 왕궁과 성전을 불사르고 약탈해 가기 시작하고요. 뿐만 아니라 이제 바빌론 군대가 이제 성을, 예루살렘 성벽을 다 무너뜨립니다. 이로 인해서 이제 예루살렘 성은요, 완전히 파괴가 되어집니다. 남아, 남, 남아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냥 폐허더먼 황폐한 땅이 되고 말았습니다. 자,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섬긴 이스라엘, 결국 어떻게 되어져요? 그 하나님의 땅에서 추방되어집니다. 그리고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게 되었습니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께서 축복의 길을 제시, 제시하셨지만은 유다 백성은 이를 무시했습니다. 저주의 길을 선택했습니다. 이제 포로로 잡힌 모든 백성들 바벨론으로 끌려갔어요. 유다 지도층을 비롯해서 대부분의 백성들이 포로로 끌려가고 유다 땅에는요, 소수의 힘없는 백성들만 남겨졌습니다. 이렇게 한 이유가 뭐냐? 유다 땅에서 다시 반란, 다시 반란이 일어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약한 자들만 남겨둔 거예요. 모두 조금 쓸만, 조금이라도 쓸만하다, 또 뭐 지혜가 있다는 사람들 다 포로로 잡아가고요. 예루살렘은 없는 자, 배우지 못한 자, 그런 사람들만 남았던 거예요. 그리고 성전에 있던 모든 기물들 하나도 남김없이 다 뜯기고 잘라지고 그리고 모든 것 다 예루, 바벨론으로 가져갔는데요. 이런 모습을 보면서요, 무엇을 보아지느냐? 이가봇이 생각이 납니다. 이가봇 무엇입니까? 하나님 영광이 떠나갔어요. 예루살렘에 하나님 영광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네? 전에는 하나님의 성전에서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성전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 있다 했지만은 성전이 무너졌어요. 성전에 쓰였던 모든 것들 하나도 남김없이요, 다 바벨론으로 옮겨졌어요. 예전에 엘리 제사장 때에 언약궤가 바벨론에 빼앗겼을 때 그것만이 아니에요. 모든 것들 다 옮겨졌다. 예루살렘 남은 거 하나도 없어요.
무엇일까요? 이가봇이. 그런데 이 일을 누가 행하셨다고요? 하나님. 우리 이렇게 생각해야 돼요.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자부심 갖는 거 가져야 돼요. 그런데요, 자부심만 가져서는 안 돼요. 뭐가 어떻게 돼요? 어제 저녁에 그 하나님의 자녀라는 구원의 확신, 자녀라는 확신이 있다면은요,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야죠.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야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거예요. 오늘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신 이유가 뭘까요? 왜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답게 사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여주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거예요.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 예루, 유다와 예루살렘이 멸망한 이유가 뭘까요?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지 못하기 때문에. 그걸 어떻게 해요? 이가봇 하나님의 영광을 떠나게 하신 거예요. 그렇게 하시면 어떻게 해요? 다시 회복시키겠다. 오늘 유다와 예루살렘이 완전히 멸망했습니다. 남은 거 하나도 없습니다. 이가봇입니다. 그러나 이 이가봇이요, 이 이가봇을 통해서 어떻게 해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여주신 거예요. 이제 또 그 하나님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어떻게 해요? 일을 하실 거예요. 무엇대로? 약속하신 말씀대로. 유다와 예루살렘이 멸망함을 통해서 이가봇이 되어졌지만 이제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요? 블레셋에 빼앗긴 그 언약궤가 어떻게 돌아왔어요? 이스라엘 백성이 찾아가서 블레셋과 전쟁에서 찾아왔습니까? 아니죠. 어떻게 해요? 하나님 스스로. 하나님 스스로 그 영광을 나타내신 거죠. 약속하신 말씀대로요. 어떻게 해요? 저들이 바벨론에서 연단 더지고 녹아지고 연단 더질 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말씀대로 회복시켜 주십니다. 오늘 우리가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를 기대해야 합니다. 유다와 예루살렘이 멸망할 것 그 어느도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말씀하신 대로 어떻게 해요? 유다와 예루살렘이 망했습니다. 멸망했습니다. 멸망한 것을 끝난 것이 아니라 이제 이제 유다 말씀하신 대로 유다와 예루살렘이 멸망했다면 이제 무엇을 기대해야 될까요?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신다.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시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뭘까요? 그 하나님이 약속하신 말씀 붙잡고 내가 이제 이가봇 되었던 그 자리에서 하나님을 떠난 우리가 이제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거예요. 탕자가 아버지 집으로 돌아올 때에 아버지가 그, 그의 모든 것들을 회복시켜 주신 것처럼 우리가 해야 할 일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이제 하나님 기뻐하시는 뜻대로 살아가는 것, 그것이 우리들이 해야 할, 해야 할 모습입니다. 이가봇, 하나님의 영광이 떠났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이 떠나간 그 영광을 회복시켜 주시겠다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도 이러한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나님은 일하고 계셔요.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그 말씀하신 뜻을 이루기 위하여서 오늘도 일하고 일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그 하나님 일하심을 믿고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하는 자, 하나님 의지하는 자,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 되어줘야 합니다. 이러한 삶을 살아서 이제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시는 그 놀라운 은혜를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